안녕하십니까. 이곳을 주목하라 김원주 부장입니다. 2월 27일 서울시에서 서남권을 개발이 아닌 대개조를 하겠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핵심 포커스로는요, 준공업지역을 해체를 해서 개발하겠다는 내용인데요. 준공업시설이 지식산업 상태로 개발이 되고 노후 주거지역은 용적률 완화와 복합개발을 하겠다는 내용으로 이제 발표가 되었어요. 간략하게 요약해서 어떤 내용이 바뀌었는지 그리고 어떤 주제로 이제 개발이 진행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27일 보도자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서울 서남권 준공업지역의 직주락 미래첨단도시로 혁신, 서울시 도시 대개조 1탄 서남권 개발 착수를 하겠다는 내용인데요. 여기서 대개조 1탄이라는 내용을 보시는 것처럼 앞으로 여러 지역도 이런 대개조를 하겠다는 내용이 발표를 암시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내용을 보시면 서남권 대개조 구상, 첨단산업 중심 산업혁신, 직주근접 실현, 주거혁신에 녹색 매력을 더해 획기적인 변화를 주겠다는 이 직주락에 대한 내용이에요. 산업혁신을 보면은요, 준공업 지역을 미래 융복합산업 집적지로 이제 개발을 하겠다는 거고요. 주거혁신은 용적률을 400%를 줘서 노후 고밀도 직주락 복합도시로 탈바꿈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녹색 매력은 계속 용산공원부터 얘기가 나왔던 공원화, 그리고 녹색이 많은 도시를 만들겠다는 이런 내용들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생태하천 복원과 수변공원 조성에 관한 내용들도 나와 있으니까 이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서남권이 어느 지역을 서남권이라고 하는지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서남권은 영등포, 구로, 금천, 강서, 양천, 관악, 동작 7개의 자치구를 서남권이라고 하고요. 이 지역이 70년도, 80년도에는 한국의 경기를 끌고 나가던 그런 지역이었어요. 공업화가 되어 있던 도시였는데 이 지역이 워낙 노후가 되다 보니까 2008년 오세훈 서울시장이 서남권을 신경제 거점 도시로 육성하는 서남권 르네상스를 추진했었고요. 그때 마곡지구 개발과 강남 순환고속도로 건설, 고척 돔구장 건설 등을 통해서 변화를 시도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때는 서남권 르네상스는 이제 주거 위주의 개발이었다면은요, 지금 말하는 대개조라는 부분은 이제 준공업지를 완전히 갈아엎겠다는 그런 내용이니까 이게 좀 차이가 있을 거예요. 다음 보시면은요, 준공업 지역의 규제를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서울 전체 지역 중에서 이 지금 서남권이 이게 생활 여건이 가장 열악한 수준에 있는 지역이 서남권이에요. 뭐 금천구라든지 화곡동이라든지 이런 곳들도 다 지금 열악해갖고 재개발 이슈가 계속 많은 곳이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규제를 완화하겠다는 내용들을 발표한 건데, 첫 번째로 산업혁신, 준공업 지역을 미래 융복합산업 집적지로 수도권 인접 가용부지를 적극 개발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에 이제 좀 자세히 보면은요. 서남권 내 준공업 지역을 융복합 공간으로 전환한다. 어떤 식으로? 용적률 인센티브를 대폭 개선하고요. 도시계획조례 등 제도를 개선해서 연내 완료해서 시행할 계획이라고 발표를 하였고요. 그리고 다음을 보시면은요. 영등포 등 도심 중심 구역은 필요시 상업지역으로 변경하는 등 파격적인 지원도 아끼지 않을 계획이다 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 서남권에서도 가장 중심지가 영등포구잖아요. 영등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업지로서 용적률을 완화해주고 이제 핵심 지역으로 만들겠다는 내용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 이렇게 상업지역으로 바뀌게 되면 일자리가 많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지역 경기가 활성화돼서 앞으로 좋아질 걸 예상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을 보면은요. 구로 기계공구상가나 구로 중앙유통단지, 이제 과거의 산업유통단지들을 이제 대형 시설들을 도심 물류와 미래형 업무 기능이 융합된 핵심 산업 거점으로 탈바꿈하겠다는 내용이 발표가 됐고, 온수산업단지와 금촌 공군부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은, 온수산업단지 같은 경우에는 70년대 조성을 하고 나서 뭐 이런 개발 계획이 없었던 곳인데 고도 제한이 걸려 있었던 곳이에요. 20m 이하로. 이런 부분들을 완화해 갖고 이제 첨단 제조업 중심 공간으로 개발 계획을 수립하겠다고 발표를 했고요. 금천 공군부대 같은 경우에는 용적률 용도 규제에서 자유로운 공간 혁신 구역으로 지정해서 첨단 산업과 스타트업 지원 공간, 녹지 문화시설, 도심형 주택 집적지로 개발한다고 나왔습니다. 이게 거의 비슷한 게 용산의 국제업무지구처럼 그 지역 안에서 이제 제한 없이 개발을 할 수 있게 해준다는 내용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보시면 관악 S밸리 벤처 창업 거점을 만들겠다라고 했는데, 관악 S밸리를 이제 벤처 창업 거점으로 조성할 때 테헤란로와 G밸리를 잇는 스타트업 클러스터로 육성하는 것이 목표로 지금 계획이 나와 있고요. 지금 산업 구조가 4차 산업으로 바뀌면서 뭐 이제 AI 산업이 가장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그런 AI 거점 연구단지와 창업시설 등을 이제 만들어서 인재를 육성하겠다는 그런 내용까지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다음 이제 김포공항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김포공항을 서울 김포공항으로 명칭을 바꾸고요. 이제 그 안에서 도심교통 이제 UAM 시설, 드론 시설이죠. 선도적 도입으로 글로벌 접근성도 업그레이드 하겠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김포공항의 국제선 기능 강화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는데, 지금 현재는 2000km 이내로 제한된 국제선이요, 3000km까지 확대를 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이게 확정이 된다면은 지금 현재 김포공항에서 갈 수 있는 곳은 한정되어 있는데 필리핀하고 홍콩까지도 김포공항에서 이동할 수 있는, 국제적으로 좀 동아시아 쪽에서는 좀 넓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내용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UAM 노선 구축 이런 내용에 보시면은 우리 UAM 하면은 이제 드론이라고 알고 계시잖아요. 김포공항에서 여의도 구간이 국토교통부 KUAM 그랜드 챌린지 2단계 실증 노선이 선정됨에 따라서 이제 이쪽에서도 드론 산업도 발전이 되고 이런 특화된 구역으로 만들겠다는 내용도 이 김포공항 개발과 같이 발표를 하였고요. 이제 주거혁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공동주택 용적률을 400% 이제 인센티브를 주고 노후 고밀도 주택, 그러니까 직주락, 복합도시로 탈바꿈하겠다는 내용인데, 이 내용을 보시면은 준공업 지역 내 공장 이전 부지의 무분별한 공동주택 건설을 막기 위해서 250% 제한했던 용적률을요 400%까지 완화를 하겠다는 내용이 있고요. 이미 준공업 지역 내에 주택단지가 광범위하게 조성된 지역은 주거지역으로 유지를 할 수 있게 준주거지역으로 용도를 변경해서 그 지역 내에 부적절한 시설 건립을 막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준주거지역으로 바꿔준다는 게 어떤 내용이냐면 준주거지역 같은 경우에 건폐율과 용적률이 60% 400%예요. 지금 서남권 준공업 지역에 있는 주택들이 맥시멈, 그러니까 최대 300% 용적률이 넘는 것이 거의 없을 건데요. 이 말을 반대로 말하면은 이 지역 내에서는, 그러니까 서남권에서 준공업 지역에 있는 이제 주택을 만약에 투자를 하시게 된다면은요, 앞으로 사업성이 좋아지는, 그러니까 400%까지 준주거로 바뀔 수 있는 이런 지역에 투자를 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좋아질 게 여기 이제 발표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서, 양천 등 노후계획도시특별법을 이용해 갖고 이 지역을 개발하겠다고 했고요. 다세대 다가구 등 개발 소외 지역도 정비 사업이 확산되도록 지원을 하겠다. 그러니까 저층주거 지역을 재개발해서 공급 물량을 확보하고 도시를 개선을 하겠다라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 김포공항 주변은 이제 고도 제한이 있어서 항공 고도 제한 완화를 해서 그 주변에 있는 노후 저층 주거 지역도 정비 사업을 활성화를 시키겠다는 내용까지 같이 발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다음 보시면은 현재 뭐 서남권 같은 경우에는 모아타운 대상지가 81곳 중에 30곳이 이제 서남권에 밀집되어 있다고 나와 있는데, 지역이 지정은 돼 있어도 이제 원만하게 이제 빠르게 진행되지 않는 곳들이 있어요. 뭐 주민들의 이해도 어렵고 뭐 재개발 사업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뭐 추진위원장이 있는 곳들도 없는 곳들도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이제 공공에서 주도해 갖고 현장 지원단 그리고 SH가 직접 공공이 이제 관리하면 이제 시범 사업 등을 계속 진행하겠다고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는 건데요. 아무래도 오세훈 시장이 만들었던 모아주택 모아타운이라는 정책이기 때문에 서울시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녹색 매력, 생태하천 복원, 수변공원 조성 등 물길 초록길 확대에 녹색 감성 도시를 조성하겠다. 이제 락에 대한 내용인데요. 주거공간 혁신에 녹지와 수변, 문화와 여가 공간을 더해 녹색 감성의 서남권을 완성하겠다. 서남권뿐만 아니라 뭐 서울의 용산공원부터 해갖고 녹지축을 만드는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자연과 하나가 되는 녹지축이 많은 이런 서울을 만들려고 하는데, 서울을 브랜드화 시켜서 더 발전시키려고 하는 것도 이 서남권에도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도시 기본계획에 항상 녹아있던 내용이니까 그 부분도 부합되는 것 같고요.
현재 서남권을 대표하는 간선도로인 국회대로와 서부간선도로는 도로 상부를 비우고 녹지 공간을 조성하는 지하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곡지구부터 한강 등을 연결하는 강서구 궁산, 증미산 일대의 선형보행 녹지 네트워크도 26년도까지 완공될 계획이라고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내용은 위에 그 조감도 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서남권을 개발하겠다는 내용이요. 오세훈 시장이 60년도에서 70년대 이제 국가 성장을 주도했던 서남권의 명성과 자존심을 되찾기 위해 대개조 1탄을 시작으로 권역별 대개조 시리즈를 진행될 예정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앞으로 서남권뿐만 아니라 다음은 서북과 동부권 그리고 동남권 개발까지 2탄, 3탄, 4탄이 나올 수 있을 그런 여지를 충분히 주고 있고요. 도시공간과 시민의 라이프스타일, 산업경제와 교통 인프라까지 도시 전체를 획기적으로 혁신하는 도시 대개조를 통해 서울의 도시 경쟁력을 끌어올리겠다고 이렇게 발표를 하였습니다. 조금 걱정되는 부분도 있어요. 뭐 이렇게 서울을 계속 대개조를 하다 보면 서울이 분명히 좋아지고 이쪽이 입지가 좋아지는 건 맞는데, 균형 발전을 하기 위해서 다른 지역에서도 이만큼 서울의 이런 인프라를 따라가긴 어려울 것 같아서 좀 더 집중 현상, 몰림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한번 해보게 됩니다. 대한민국에서는요, 부동산 경기가 침체되거나 가라앉게 되면은 전반적인 경기도 같이 침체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부동산 경기를 엄청 정부에서도 정책적으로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데, 지금 부동산 경기를 활성화시키려고 이런 대개조 프로젝트도 만들게 된 거고요. 70년도에 지어졌던 이제 공장시설이라든지 주택들이 이미 너무 노후가 돼 있어갖고 이 지역이 이런 대개조를 통하지 않으면 절대 발전할 수 없는 거를 여러분도 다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그래서 재개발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도 많이 나왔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대개조를 통해서 개발이 된다고 하면은 앞으로 서울도 좀 더 큰 변화가 있을 것 같고, 뭐 세계적으로도 좀 위상이 높아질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변신을 예고한 서남권에서 이제 준공업지역을 투자를 해야 되겠다는 거는 이 내용만 봐도 아실 건데요. 저희 서남권 준공업지역에 투자할 수 있는 물건 저희 세종국토개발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 궁금하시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안내 도움 드릴 거고요. 지금까지 서남권 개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번에도 이런 정책 자료들 나오면은 누구보다 좀 빠르게 찾아뵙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원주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